나의 최애 돈가스 바푸네.
서, 설마 벌레?
고객님, 벌레가 아니라 돈가스를 튀기면서 고기가 조금 탄 거예요.
잠깐! 당황스러운 이물신고. 바이오푸드랩의 형광분석기와 분광광도계를 이용하여 이물질의 구성 성분을 추적해 조리 과정 중 생긴 탄화물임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동일한 물질로 추정되는 대조품을 비교하여 정상적인 제품과 동일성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. 금속, 도자기, 유리, 토양, 동물의 뼈, 플라스틱, 합성수지 종류, 섬유 등을 판별 가능합니다. XRF, FTIR을 통한 이물질 검사는 이천이십사 년에 세팅 예정이며 신청주신 분들께 세팅 완료 알림톡을 발송드립니다.